아름다운 사람 이성선. 바라보면 지상에서 나무처럼 아름다운 것은 없다. 늘 하늘빛에 젖어서 허공에 팔을 들고 촛불인 듯 지상을 밝혀준다. 땅속 깊이 팔을 묻고 하늘 구석을 쓸고 있다. 머리엔 바람을 이고 별을 이고
그런데
악기가 되어 온다.
사람 사는 세상을 향해 간
내가 저 나무를 바라보듯 나무도
세상을 향해 가는 물줄기는 그러나
나를 바라보고 아름다워할까?
세상 속을 지나면서
나이 먹을수록 영혼의 깊은 강물이 빛나
옆 그러나 다시 제 모습으로 돌아오는 물을 보라.
머리 숙여질까? 나무처럼 아름다운 사람으로 살고 싶다.
데리고 가는 모든 것들까지
나무처럼 외로운 사람으로 살고 싶다.
만들어 가는 물을 보라. 결국 다시 망가지며 먼 길을
혼자 있어도 노을이 찾아와 빛내주고
흐린 것들까지 흐리지 않게
새들이 집을 짓고 영혼의 길을 놓는다.
결국 다시 망가지며 먼 길을.
바람이 와서 별이 와서 함께 밤을 지샌다.
흐린 것들까지 흐리지 않게 데리고.